뉴스VOW 등호 현주 기자, 세상소리 뉴스 등호 Voice of World, 이재명, 김문기 해외 출장 동영상을 십오일 티비조선 뉴스 구이 단독 공개했다. 서로 아는 사이로 보인다. 잘 알고 있어 보이기도 한다. 이천십오년 일월 호주 시드니 배경의 선상 동영상에는 두 사람이 바로 옆에서 서 있는 장면이 계속해서 눈에 띈다. 고 김문기 처장이 해당 출장지에서 일 미터 안팎 지근거리에서 이재명 대표를 바라보고 수행하고 뒤에 옆에 나란히 걷는 모습이 계속 노출되어 있기도 하다. 이재명 대표가 고 김 처장을 바라보며 농담을 건네는 모습도 눈에 띈다. 안에 가면 천년 묵은 고사리들 많이 있습니다. 사람으로 변신한 것 같아 육성도 나온다. 당시 숲이 있는 사이 보행로에선 고 김 처장이 주인장 같습니다. 주인장 목소리도 나오고 딸한테 나중에 보여줘야지 소리도 들린다. 이재명 대표는 지난 십이월 이십이일 에스비에스 주영진의 뉴스브리핑에 제가 시장 재직 때는 몰랐고요. 그러니까 하위 직원이었으니까요 라고 발언한 바 있었다. 이어 알게 된 것은 경기도지사 이후 개발 이익 확보와 관련된 재판을 받을 때였다고 밝혔는데 시드니 출장 동영상엔 두 사람 사이가 가까워 보였다. 지난 이월 김 처장 장남이 부친과 이 대표가 함께 찍은 사진과 휴대전화 연락처 저장 내역 등을 공개하며 왜 모른다 기억 안 난다 거짓말하는지 궁금하다며 울분을 토했다. 그는 발인날 이재명이 산타 복장으로 춤추는 모습에 죽을 만큼 고통을 느꼈다. 팔십 대 친할머니께서 오열하시고 가슴을 치며 분통을 터뜨렸다고 울었다. 안호영 민주당 대변인은 이재명 대표의 김모 처장에 대한 기억을 경기도지사 당선 후 선거법 소송이 시작된 이후였다는 공식 논평을 내기도 했었다. 검찰이 이를 이 대표에게 선거법 위반 혐의로 소환 통보했었지만 의원총회를 여는 등 이 대표 측은 서면 답변서 제출로 출석 사유를 가름하였다고 밝혔다. 이 대표가 제출했다는 서면 답변서를 티비조선 뉴스 구이 동일 시간대에 단독 입수 공개했다. 달랑 오 줄이었고 고김 처장 관련해선 삼십구 자가 전부였다. 프로그램 사회자가 질문했을 당시엔 제 기억에 의하면 성남시장 재직 때는 몰랐던 게 사실입니다이다.
방송 질문 당시 기억 조건에는 몰랐다는 얘기다. 피해자는 불리한 진술을 거부할 수 있고 묵비권을 행사할 수 있는 방어권이 법률로 보장되어 있기는 하다. 짧은 답변으로 보아 법정 다툼을 택해 보인다. 답변을 아예 거부하는 정치인도 있다. 피해자의 방어권이라 문제가 없다는 양부남 민주당 법률위원장 발언도 공식 나왔던 터다. 민주당과 이 대표 측은 정치탄압 정치보복으로 규정해 윤석열 정권 규탄 메시지를 내며 맞서 싸울 것이라는 등 강력하게 반발했었다. 얼마 전에도 유동규 검찰 진술조서를 티비조선 뉴스 구이 단독 공개했었다. 시장에게 보고나 결재를 받을 때도 실무자인 김문기 처장이 갔던 것 같다는 내용이다. 유동규 전 본부장이 대장동 비리 혐의 관련해 이천이십일 년 시월 검찰 진술에 고 김문기 처장이 시장에게 보고나 결재받은 사실을 확인해준 내용이었다. 대장동 사업 공모 지침과 이익 배분과 관련해선 유한기 개발본부장과 김문기 처장, 정민용 사업 파트장이 이재명 시장의 방침을 받았다는 대목도 나왔다. 유동규 진술은 이재명 대표 주장과는 배치되는 발언으로 검찰은 고 김문기 처장이 이재명 당시 시장에게 대장동 개발을 보고한 사실을 확보한 셈이다. 현주 기자 사코파워 앳 아웃룩 캄루즈바우 닷 컴.